오, 저쪽 소리 난다, 형님. 우와, 소리 봐라. 오, 엄청 크다, 지금.
야, 근데 이게
소리 나는 쪽으로 가보자.
도장 찍어야지, 빨리. 길 있네, 중간에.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어.
음, 음.
이거, 그래, 그래, 그래. 어, 이거, 이거, 이게 똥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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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어.
그 염소똥 큰, 큰
음,
그거보다 커,
버전이네.
음,
커, 커.
형님, 보니까 이제
어.
음.
사슴 염소똥의 좀 큰 버전이네.
그거보다
거의 그건데, 이거.
뭐.
공신당이, 공신당이네.
어, 그 정도네.
<laughs> 이거 친구들한테 형님. 아, 이거, <laughs> 어?
공진단보다 조금 작아. 그거보다.
금박지 싸가지고, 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공신당이네.
아, 엘크가 보일 것도 같은데.
와.
아, 안 보이네. 엘크 똥이 엄청 많구나, 여기.
잠깐만.
그러니까 엄청 많고.
어. 와, 온 길에 막. 오! 오! 아이고, hi, hi.
아이고, 애기랑 강아지랑.
아, 애기랑 강아지랑 다 같이 왔네. 아이, 좋다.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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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다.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 다 이쁘네.
예쁘네.
Hello.
Hi.
Hi. Hi. Beautiful weather today.
Yeah.
Amazing. Why?
Where from?
We're from um, Kelowna. We're From Edmonton.
Corona?
Uh, Edmonton.
Edmonton.
아, yeah, we from South Korea.
Yeah.
Uh, seen elk?
Elk? You, yeah, I'm looking for an elk.
Elk?
Oh, oh, they're they're around.
Yeah. Yeah. Uh-huh.
Um, where was a good place?
You know.
You know, uh, where the electrical sites are,
Mm-hmm.
음,
um, way far down.
음,
There?
Um, it's all open grassland there, and there's lots of elk there.
Oh.
Oh, really?
Oh, really?
음.
Yeah.
Oh, oh, only uh, live in elk? Other more?
Other animal?
Uh, bears there too.
Bear? Oh, really?
Bear also here? Bear also here?
Oh, really? Oh, yeah.
와.
Black bears.
뭐?
Black bear.
Yeah, lots of Canada geese.
와.
By the side of the road, you'll see them while you're driving.
아, 많이 먹는가 보다. 보자. 우와, 아이고야, 바로, very near.
음. So, so big?
아,
Are you baby?
와. 와, very, very close인데? 와, 되게 가까워. 와, 오.
오.
Here.
Yeah.
아, 좋아요.
와, 사실 이게 크, 크기 봐봐.
바로 앞에 섰네.
그 bear도 나오고 곰도 나오고.
아, 좋다.
어.
오케이, 오케이.
보자, 보자. 보러 가자.
Hi, okay, thanks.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Bye bye. Have a good day trip. Yep.
Day. 엘크 만 보면 찍지, 저기 이렇게 형님.
안 되지. 어, 아마 길거리를 유지해야 되는 것 같아.
아, 만지면 안 되나? 아.
응.
아, 거리를 유지해라고.
너무 가깝게 가면 안 돼. 어, 아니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애들이.
음, 그쵸.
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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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야. 야, 뿔이 장난 아니네, 뿔. 와, 뿔 크기 봐봐.
여기가 엘크 포인트인가 봐. 그죠?
와, 진짜 크다.
이,
야, 소, 야, 소보다 크다.
와, 아니, 소가 더 커.
소, 소보다 커. 그치? 뭐야?
어이구, 앉았어.
앉았어.
이제 쉬나?
한 그러면 십 미터 정도 갈 수 있네. 어? 멋있네.
장난 아니네. 와.
근데 왜 똑같이 이렇게 나오지? 이게, 그치?
목 힘이 장난 아니겠네.
튼튼해 보이는데, 뿔이.
아니, 우리를 경계를 안 하네, 걔도. 아니, 애가 순한데? 지금 형님.
어이구. 너 본다, 너.
계속 너를 자, 찾아보고 있잖아.
아니, 아.
전남아, 전남아.
와, 신기하네. 어, 승질났다. 승, 눈빛이 세야지다, 지금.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렇지, 그렇지. 안 된다니까?
아, 임마 지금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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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노리고 있다.
경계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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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남아.
정남.
그, 그 엘크는 빨간 거 싫어한대. 빨간 뭐, 모자.
아, 아 진짜요? 아, 그 황소처럼.
어, 안 돼, 안 돼. 그 스페인 그거 있잖아. 투, 투, 안 돼. 빨간 거.
가슴, 가슴.
아니, 애
가슴도 있어. 야, 야, 가슴 있어.
정남, 가슴.
어, 그렇지, 그렇지. 벗어라. 어, 그렇지, 벗어라.
투, 투, 투.
빨간 거면 안 된다고. 그거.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스트레스 주지 말고.
어, 가자, 가자. 정남아.
야, 너무 보고 있다니까. 진짜, 진짜 조심해야 된다.
가자, 가자.
형님이잖아.
야, 어떻게 이겨, 그거를. <laughs> 진짜.
형님, 동물이랑 마주보고 싶다면서요. 앞에서 마주보면 안 돼, 형님. 마주 봐주세요.
빨간 거 줘. 야, 빨간 거 줘봐, 그럼.
아, 진짜 빨간 거 좋아한다고?
어, 아니야, 무섭, 그, 공격한다고. 이게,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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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이장, 이장님, 이장님. 형님 너무 작은데, 얘. <laughs>
상관없어.
아, 스트레스 주지 말자며요. 스트레스 주지 말자며요.
아, 그러니까, 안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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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거 진짜 빨간 거 좋아, 싫어한다고?
야, 스트레스 주면 안 된다니까.
아, 진짜?
그러니까 스페인 소도, 소도 이거 했잖아.
아, 어쩐지 내 이렇게 계속 간 동서만 쳐다보더라고.